자, 그랑블루 하면 정말 큰 파란색이라는 뜻입니다. 큰 파란. 내 마음에 있는 파란색.
그랑블루 페스티벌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영화가 상영되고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매해 오고 싶네요. 여러분들 반갑고요. 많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동틀 때까지 여러분께서도 아주 특별한 시간 만끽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이렇게 자연에서 자연 친화적인 영화제가 그랑블루 영화제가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요.
이런 멋진 정말 좋은 컨셉의 어, 페스티벌 그 영화제 만드신 이현승 감독님 어, 너무 잘하셨고 또 축하드리고 멋진 밤 음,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또 이렇게 서퍼분들 그리고 양양 주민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를 사랑해주시는 마음만큼 바다도 사랑해주셔서 어, 아름답게 머물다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비치크림이라는 이런 행사가 바다마다 다 있었으면 좋겠어요.
바다를 좋아하시고 또 영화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양양바다에서 이런 영화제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영광입니다.
Stepping out, it's Friday night. How I'm longing for this day. Yes, I'm single, oh, we want to mingle, and my friends are on the way.